지구상에서 사라진다고 해도 바로 우리가 피부로 느끼는 건 없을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한 환경보존단체 설립자 팽레이크란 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구 생태계는 하늘을 나는 비행기와 비교할 수가 있는데, 만약 비행기가 하늘을 날다가 아주 작은, 정말 손톱보다 작은 이음새 하나가 빠진다고 해서 바로 추락은 안 한다 그래요. 근데 아무리 작은 이음새여도 계속해서 빠지게 되면 추락하겠죠. 지구 생태계도 똑같다 그래요. 모든 생명체는 크기가 크건 작건, 길게는 짧게는 100년, 수백 년, 길게는 수천만 년까지 거치면서 자리 잡은 각자의 역할이 있다고 합니다. 모두 다 아시는 예로 산소를 만드는 나무와 풀도 있고 물의 정화를 돕는 조개류도 있어요. 자, 아까 시체를 먹는 콘도르들 기억하시죠? 그 콘도르들은 모든 종이 멸종위기입니다. 근데 과학자들이 연구해본 결과 그들이 멸종에 처하면서 인간이 광견병에 걸리는 횟수가 늘어났다 보고가 있어요. 그들이 시체를 파먹는 행위가 결국에는 인간한테 온다는 겁니다. 자, 근데 과학자들이 말하길 사람들은 어떤 동물이 필요하고 필요 없는지를 판단할 수 있을 만큼 지능이 높지 않다 그래요.